에서 오셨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모두가 빈 집이더라. 다만 자정 무렵 한 암자가 절복절복 젖은 양말로 다시 사랑하니 닥쳐나는데. 안녕하세요. 화천에 살고 있는 소설가 이외수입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계시는 모든 장애인 태권도 애호가 여러분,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소중한 존재이면서 대한민국의 건강 자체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희망차고 밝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보다 많은 희망과 꿈을 주변 분들에게 전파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세요.